자, 이 번 문제 봐보도록 할게요. 자, 한 모서리의 길이가 십이인 정육면체가 있습니다. 자, 에이지에서 에이엠과 엠지의 길이가 삼 대 일. 자, 삼 대 일. 자, 삼 대 일로 내분한 점이 지금 M이고, 자, 에프지의 중점 N이 있죠. 자, 피큐가 각각 엠디에서 출발해가지고, 자, P는, 자, P는 지금 M에서 G로, 자, Q는 지금 D에서 N으로 각각 삼 초 후에 도착을 했고 각각 일정한 속도로 움직였다고 했습니다. 자, 피큐 거리의 최소값을 어, 지금 구하는 문제입니다. 일단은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어, 각각의 점들을 한번 좌표로 나타내 볼게요. 자, 이때 이 H 좌표를 H 좌표를 원점이라고 한번 설정을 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D의 좌표는 영, 영, 십이. 자, A 좌표는 십이, 영, 십이. 자, G의 좌표는 영, 십이, 영. 자, F 좌표는 십이, 십이, 영. 자, N의 좌표는 이 한 가운데이기 때문에 육, 십이, 영이 되겠죠. 자, M의 좌표는 M의 좌표는 지금 삼 대 일로 내분을 했기 때문에, 자, M 좌표는 우리가 내분점 공식을 이용해 가지고 어, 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M은 에이지를 삼 대 일로 지금 내분한 점이에요. 따라서 M은 자, 내분점 공식을 이용해서 자, 사분의 자, 사분의 지금 십이, 그 다음에 사분의 삼십육, 그 다음에 사분의 십이, 즉 M 좌표는 삼, 구, 삼이 되겠죠. 자, 그러면 한번 피큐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P는 자, P는 M에서 G로 삼 초 후면 이동을 해요. M의 좌표는 삼, 구, 삼. 자, 그리고 G의 좌표는 영, 십이, 영. 자, 중간에 일 초 후에, 그 다음에 이 초 후에 움직이는 점들이 있을 거예요. 각각 일정한 속도로 움직인다 했기 때문에 X, Y, Z축이 일정한 속도로 움직여서 자, 이 영, 십이, 영에 도달해야 되는데요. X좌표부터 보면은 삼부터 시작해서 영으로 끝나야 돼요. 그럼 중간에 삼, 이, 일, 영 이렇게 가야 일정한 속도로 움직이겠죠. 자, Y좌표도 마찬가지로 구에서 십이까지 그러면은 구, 십, 십일, 십이. 자, Z좌표도 마찬가지로 삼, 이, 일, 영. 자, 그러면은 P의 좌표는 지금 X좌표는 삼에서 매초 일만씩 일, 일만큼 지금 빼지고 있기 때문에 삼 마이너스 티.
자, y좌표는 지금 구에서 매초 일만큼 늘어나고 있죠? 구 플러스 t. z좌표도 마찬가지로 삼에서 매초 일만씩 빼지고 있기 때문에 삼 마이너스 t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q의 좌표를 한번 구해볼 건데, 자, q는 지금 d, d점은 영, 영, 십이 이고 마찬가지로 지금 일 초 후, 이 초 후, 자, 삼 초 후에 지금 G, 어, D에서 N, N까지 가야겠죠? 육, 십이, 영으로. 자, 그러면은 X좌표부터 살펴보면은 영에서 육까지 가야 돼요. 따라서 삼 초 동안 육까지 일정한 속도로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두 번째는 이, 세 번째는 사. 자, Y좌표는 영에서 십이까지 가야 됩니다. 따라서 영, 사, 팔, 십이. 자, Z좌표는 십이에서 영까지 움직여야 돼요. 그럼 반대로 십이, 팔, 사, 영. 자, 즉 Q는 X좌표는 매초 이씩 움직이고 있어요. 이 티. 자, Y좌표는 매초 사씩 커지고 있습니다. 사 티. 자, Z좌표는 십이에서 매초 사씩 빼지고 있죠. 마이너스 사 티가 되겠죠. 자, 그럼 피큐는, 자, 이제 피큐를 한번 구해볼 건데, 자, 피큐의 길이는, 자, 피큐 길이는 X좌표끼리 빼가지고 각각 좌표들끼리 빼서 제곱한 다음에 더해서 루트 씌우죠. 그러면은 삼 마이너스 티에서 이 티를 빼면은 삼 마이너스 삼 티 제곱, 그 다음에 y좌표끼리 한번 빼보면은 구 마이너스 삼 티의 제곱. 자, 마지막으로 삼 마이너스 티에서 십이 마이너스 사 티를 빼보면은, 자, 빼면은 지금 삼 티 마이너스 구의 제곱이라는 게 나오죠. 여기에다 지금 루트를 씌운 겁니다. 자, 이거의 최소를 구하기 때문에 이 안에 있는 식의 최소값을 구하면 될 것이고, 이 안에는 이 차식, 자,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인 이 차식이 나올 것이고, 아래로 볼록인 이런 형태가 나올 것이고, 최소값은 가장 밑에 있는 값을 구해주시면 되겠죠? 자, 이때 t가 영 초에서부터 삼 초 사이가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 극소값을 한번 구해봅시다. 자, 미분을 먼저 해봐야겠죠? 자, 미분을 먼저 해보면은, 자, 삼 마이너스 삼 티의 이 제곱. 자, 이 제곱 미분하면 이가 나올 것이고, 삼 마이너스 삼 티의 일 제곱. 속미분까지 해주면은 마이너스 삼이 곱해져서 마이너스 육이 되는 것이죠. 자, 두 번째 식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육, 구 마이너스 삼 티. 자, 세 번째는 지금 삼 티이기 때문에 플러스 육, 삼 티 마이너스 구가 되겠습니다. 지금 마이너스 육으로 한번 묶어주면은 삼 마이너스 삼 티 플러스 구 마이너스 삼 티. 자, 세 번째도 구 마이너스 삼 티가 되겠죠.
자, 즉 마이너스 육. 자, 일단은 상수끼리 다 더해주면은 이십일 마이너스 구 티가 되겠습니다. 이 값이 영이 되는 값은 t가 구분의 이십일, 즉 삼분의 칠. 이거는 지금 삼보다 작은 수가 되겠죠. 한마디로 t가 삼분의 칠일 때 최소가 될 것이고, 자, 지금 이 식에다가 이 식에다가 t값의 삼분의 칠을 한번 대입을 해보면은 삼 마이너스, 음, 대입을 해보면은 삼 마이너스 칠의 제곱, 그 다음에 구 마이너스 칠의 제곱, 칠 마이너스 구의 제곱에다가 루트를 씌운 값이 답이 되겠죠. 즉 루트, 자, 삼에서 칠 빼면은 마이너스 사, 십육 더하기 사 더하기 사의 루트를 씌운 루트 이십사, 즉 이 루트 육이 답이 되겠습니다.